네, 안녕하십니까. 천신기공 심령퇴마사 칠성도사입니다. 지금 중학교 2학년생이시고, 예, 귀신 본 기억은 4년 전에 이제 귀신을 보았고, 현재는 이제 환청까지 생겼고, 그 어떤 사물 형상을 볼 때, 그 사물 형상이 멀어졌다 당겨졌다 내가 조절을 할 수 있다는 것은 내 자신이 이미 환각 증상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환각 증상이란 것은 꼭 약을 복용해서가 아니고 약을 먹지 않아도 환각 증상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환각 증상, 약물 복용이란 것은 마약이라든가 대마초, 필로폰 또는 이제 향정신성 질환, 그런 의약품이 있죠. 그런 약을 복용하게 되면은 정신이 몽롱해집니다. 그랬을 때 이제 가까이 있는 것이 굉장히 멀리 있는 것처럼 보이게 되고, 또 멀리 있는 것도 가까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눈앞에 있는 것처럼 보이게 되는 것이죠. 그런 이제 환각 증상이 생기는 원인은 내 몸 안에 이미 이제 귀신들이 들어와 있으니까 그 귀신들로 인해서 내 자신의 정신이 몽롱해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이 지금 중학교 2학년생이기 때문에 앞으로 향후 고등학교, 대학교에 가더라도 그것이 점점 좋아지지가 않고 점점 더 심해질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 상태로 봐서는 나이와 관계없이 어린 아이들부터 몸에 귀신들 많이 들어옵니다. 그것을 부모님이 유심코 잘 살피지 못하면은 그 아이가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니면서 이제 친구들에게 따돌림을 당하게 되고, 또는 이제 그런 그 친구들과 사이가 좋지 못하고 탈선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이제 내 자신은 그런 귀신들을 보고 환각 증상이 있는데 부모님이 생각하기에는 또 멀쩡해 보이기도 하고 또 귀신이 있다고 하면은 실제 믿지를 않습니다. 부모님들은. 그런 이제 부정적인 생각과 마음을 갖고 있으면은 결국은 정신병원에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귀신들로 인해서 이제 그런 환각 증상 또는 이제 여러 가지 그런 그 외형적으로 보이는 빙의에 해당되는 경우가 있고, 또 내면적 보이지 않는 빙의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제 귀신들이 내 몸에 들어와 있더라도 내가 무슨 이제 성격 장애로 인해서 어떤 폭행을 한다든가 무슨 물건을 집어 던진다든가 또 지나가는 사람에게 시비를 붙는다든가 이유 없이, 그리고 또한 이제 헛소리 한다든가 이렇게 했을 때는 이제 외형적 보이는 빙의가 되는 것이고, 보이지 않는 빙의는 내 몸 안에 귀신들 있어도 내 자신만 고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부모도 모르고 의사도 몰라요. 귀신들이 내 몸에 들어와 있으면은 의학적으로 그게 발견이 되지 않습니다. 엑스레이 촬영 또는 CT 초음파 검사에도 나타나지가 않아요. 하지만 내 몸 자체는 귀신들로 인해서 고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 귀신들과 이제 약속을 하거나 귀신들과 장난을 치거나 귀신들과 내 몸에 있는 귀신들과 이제 싸우게 되면은 그 귀신들로부터 내가 이제 지배를 받게 되는 것이고, 그 지배를 받다 보니까 귀신들 말을 듣지 않으면은 내 스스로 몸이 굉장히 더 심하게 쪼여들듯이 통증을 일으키게 되고 압박감을 가지게 되어서 귀신의 말을 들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까지 진행이 됩니다. 그 귀신들로부터 이제 방해를 받지 않고 귀신들로부터 내가 지배를 받지 않으려면은 내 몸 안에 있는 귀신들을 찾아서 천도시켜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 중학교 2학년생이시고 귀신들을 보게 된다는 것은 이미 내 몸에 귀신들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 귀신들과의 어떤 약속을 하시면 안 돼요. 귀신과 약속을 하게 되면 그 약속을 꼭 지켜야 됩니다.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하면은 스스로 자해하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이제 20대에서도 이제 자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초등학생들도 이유 없이 이제 살인, 강도, 강간 이렇게 저지르는 것도 자기 의지가 아닙니다. 그것도 귀신들로부터 방해를 받고 있기 때문에 귀신들이 몸 안에서 야, 저 여자 강탈해, 저 여자 물건을 훔쳐, 이렇게 이제 자꾸만 유도시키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내 자신이 귀신들로부터 지배를 받기 때문에 이유 없이 그런 행동을 따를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혼자서 자살하는 경우도 많죠. 그것은 우울증이나 공황장애, 불면증이나 그런 증상이 이제 앞으로 진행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또 나아가서는 앞서 얘기했지만은 정신병원에 들어갈 확률도 있어요. 부모님은 그것을 몰라주니까 내 자신만 고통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부모님이 조금이나마 귀신에 대해서 맹신을 하지 않고 조금 더 적극적인 자세와 태도 이런 것을 접목을 시켜서 유명한 무당이나 퇴마사에게 찾아가서 그것을 해결하시면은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빙의라는 것은 내 몸 안에 들어온 귀신들로 인해서 생기는 증상입니다. 퇴마사 칠성도사를 찾으십시오. 네이버 지식인 엑스퍼트 퇴마사 칠성도사 1대1로 상담 요청을 하십시오. 그러면은 원인을 찾아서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하루하루는 늦지지 마시고 부모님과 상의하셔서 퇴마사 칠성도사를 찾으십시오. 퇴마사 칠성도사를 찾으시면은 돈도 아끼고 몸도 편안하고 고생도 하지 않습니다. 유명한 무당 퇴마사라고 하는 사람들 다 광고 찍습니다. 속지 마십시오. 네이버 지식인 퇴마사 칠성도사를 찾으십시오. 그러면 건강도 찾을 수가 있고 편안하게 학업생활도 할 수가 있고 앞으로 장래에 큰 길목으로 향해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십시오.